그래서 결론은 여러분이 큰 화면이 필요하지 않다면 랩탑3 13인치를 구입하시길 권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셀픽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3:2 비율의 서피스랩탑3 15인치 화면이 얼마나 쾌적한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디자인부터 성능과 사용소감까지 전체적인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출시 전 많은 사람들이 서피스랩탑3 15인치 모델을 기대했습니다. 왜냐하면 15인치 모델만 AMD 라이젠 CPU를 사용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이죠. AMD 라이젠 CPU는 근 2~3년간 인텔을 뛰어넘는 놀라운 가성비를 보여주면서 데스크탑 CPU에서는 엄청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칩셋 부분에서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했는데요. 그러던 차에 서피스랩탑3 15인치에 AMD 라이젠 CPU가 적용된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로 하여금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비슷한 화면 라인업을 보여주는 모델이 서피스북2인데요. 이 라인업에서는 13인치 모델과 15인치 모델의 스펙 차이를 두어 15인치 모델이 CPU와 그래픽카드 성능이 한 단계 높았거든요. 따라서 서피스랩탑 역시 15인치 모델이 13인치 모델보다 더 뛰어날 것으로 생각했고 성능적인 측면에서 어쩌면 맥북과 대등한 경쟁을 하는 전략 모델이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출시가 되고 막상 뚜껑 열어보니 그 소망과 기대는 그냥 소망으로 끝났는데요. 간단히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나쁘진 않은데 아이러니하게도 동생보다 2% 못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그 부족한 2%가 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전 서피스 1세대, 2세대와 그리고 서피스 3 13인치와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만 15인치에 맞춰서 커진 느낌인데요. 다만 13인치와 큰 차이는 바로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13인치는 키보드 베젤 부분이 알칸타라 소재를 적용한 것에 반해 15인치는 그냥 알루미늄 금속 소재로 마감했습니다. 이 부분은 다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요. 15인치 모델이 13인치 모델보다 더 크고 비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은 15인치 모델을 상위 모델로 생각합니다. 서피스북2 역시 그랬고요. 그런데 현실은 가격은 비싸고 소재는 더 저렴한 수준으로 간 꼴이 되었습니다. 서피스 랩탑 하면 알칸타라 소재고 알칸타라 소재 하면 서피스 랩탑만의 시그니처인데요. 그걸 빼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냥 평범하고 흔한 윈도우 노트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처럼 랩탑 15인치는 보여지는 디자인에서부터 뭔가 동생뻘인 13인치보다 2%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디자인은 심플하면서 모던한 형태로 훌륭했습니다. 거기에 단단하고 견고한 알루미늄 소재에서 전달되는 촉감과 감성 역시 좋았고 크롬 도금처럼 반짝거리는 윈도우 로고 역시 매우 고급스러웠습니다. 모양만 놓고 보면 맥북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으로 어떤 분들은 스타벅스에 들고 갈 만한 노트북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디자인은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디자인은 사용자 경험에 있어서 약간 불편함을 주었는데요.
측면이 역경사로 디자인되어 있다 보니까 단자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단자를 꽂을 때 몇 번씩 헤매다가 찾게 되는데요. 그나마 USB나 C타입 단자는 단자의 깊이가 있어서 잘 꽂혔는지 안 꽂혔는지 느낌이 오는데요. 하지만 충전 단자의 경우 경사가 진 면에 의해서 깔끔하게 부착되는 느낌이 잘 들지 않았습니다. 경사로 인해서 하단 부분에 갭이 발생하다 보니까 서피스 프로나 서피스북보다는 부착력이 좀 약한 느낌이었습니다. 거기에 블랙 모델의 경우에는 기스에 굉장히 취약한데요. 기스가 나면 도장이 벗겨지면서 금속의 원래 색상이 드러나 기스가 도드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모델을 구입하신 분들은 반지나 팔찌, 시계 같은 것을 착용하신다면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가능한 한 스킨 쉴드 같은 것을 붙이시는 걸 권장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엄청난 장점이 있었는데요. 키보드의 키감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다양한 노트북과 키보드를 써봤는데요. 적당한 스트로크 깊이와 키의 반발력 그리고 타격감은 정말 정말 훌륭했습니다. 개인적으로 PC방에 키감 좋다는 기계식 키보드보다 그리고 맥북보다 더 좋았습니다. 정말 치는 내내 노트북에서 어떻게 이런 키감이 나올까 감탄하면서 타이핑했습니다. 정말 앞으로 나오는 모든 마소 제품에 이 키보드가 적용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타이핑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랩탑3 15인치 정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슬립 모드에서 깨어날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슬립 모드에서 깨어난 후 얼굴 인식 속도도 굉장히 빨랐습니다. 게다가 슬립 모드에서 배터리 소모량도 정말 적었는데요. 보통 이전 서피스 모델들이나 윈도우 노트북들은 시간당 2에서 3%씩 빠져나가서 반나절 만에 배터리가 광탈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랩탑 15인치는 2시간에 1%가 빠지더라고요. 10시간 정도 슬립 모드로 해놔도 5%밖에 안 빠지는 수준이라 예전에는 노트북을 자주 껐다 켰다면 지금 대부분 슬립 모드로 사용하는 중입니다. 이게 작은 부분인 것 같은데 정말 편리합니다. 마치 스마트폰을 사용하듯 쉽게 켜고 끄는 느낌이에요. 게다가 이전 서피스 시리즈들은 슬립 모드로 너무 오랫동안 두면 슬립 모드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문제가 많았는데요. 랩탑 15에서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키감과 슬립 모드는 정말 만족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 3:2 비율의 15인치 화면이 얼마나 쾌적하고 넓은지 17인치 패널과 비교하며 보여드렸습니다. 화면의 높이가 17인치와 동일하다 보니 스크롤 방식의 작업에 큰 장점이 있는데요. 웹서핑이나 워드, 한글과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17인치와 동일한 화면 효율을 보여줍니다. 3:2 비율이 정사각형에 가깝다 보니 인치에 비해서 화면 높이가 높아 스크롤 작업에 유리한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타이핑 머신으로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놀라운 키감과 스크롤 방식에 특화된 랩탑 15인치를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는데요. 더 작고 저렴한 13인치 모델과 색역과 픽셀 밀도가 낮습니다. 13인치 모델은 sRGB 99%에 어도비 RGB 82%인데 반해 서피스 프로 랩탑 15인치는 각각 65%와 75%의 낮은 색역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픽셀 밀도 역시 201ppi로 13인치 260ppi보다 낮았습니다. 즉 화면 크기를 제외하면 색역과 밀도는 13인치 패널이 더 좋다는 뜻입니다. 랩탑 15인치의 색감이 평균 이하로 나쁜 건 아니지만 13인치보다 비싼 15인치가 오히려 패널 성능이 좋지 않다는 건 다소 씁쓸한 부분입니다. 펜의 경우 이전 시리즈들과 마찬가지로 서피스 펜 인식이 가능한데요. 필기감이나 반응 속도는 다른 서피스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서피스북이나 서피스 프로처럼 화면을 분리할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제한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화면을 완전히 젖히거나 2-in-1 PC처럼 화면을 회전시킬 수 없기 때문에 손으로 화면을 받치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완전한 필기 머신으로 쓰기가 애매한데요. 제가 화면을 바닥에 눕혀놓고 필기를 해볼까 했지만 자이로 센서가 없기 때문에 화면 회전이 자동으로 이루어지지도 않고 모양새도 이상해서 이렇게까지 쓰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PDF 파일을 볼 때 간단하게 줄 긋고 메모하는 용도로 쓰는 게 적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큰 화면으로 인해 그림을 그린다거나 필기 머신으로 사용해볼까 하셨다면 그 꿈은 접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라이젠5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라이젠의 가성비는 워낙 좋아서 현재 데스크탑 CPU에서는 인텔을 크게 따돌렸습니다. 이러한 명성에 힘입어 노트북 CPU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줄 것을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패스마크 기준으로 랩탑 15인치의 라이젠5는 7663점, 랩탑 13인치의 10세대 i5는 8710점으로 라이젠5가 i5의 87% 수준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내장 그래픽도 비슷한 차이를 보여주었는데요. 더욱 아쉬운 점은 랩탑 15인치가 AMD 칩셋을 사용하면서 와이파이 6를 사용할 수 없어 와이파이 5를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결국 더 저렴한 13인치 모델이 CPU와 그래픽 성능도 좋고 와이파이 속도도 더 빠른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와버렸습니다. 거기에 스피커 성능도 13인치 모델이 더 좋은데요. 볼륨이 60% 이상부터 소리가 약간 왜곡되거나 buzzing과 같은 잡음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능적인 측면에서 종합해볼 때 15인치는 13인치보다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동생보다 못한 형인 것이죠. 물론 그 차이는 심각할 정도는 아니지만 소비자들은 현명한 소비를 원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거기에 맞게 합리적인 결과를 보여줘야 했습니다. 단순히 화면만 크다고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소비자는 많지 않기 때문이죠. 반면 발열과 배터리 타임은 좋았는데요. 일반적인 작업 시 대략 10시간에서 11시간 정도 사용 가능했고 약 33도 정도의 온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웬만하면 팬이 돌아가는 일이 없었고요. 3D 게임과 같이 무거운 작업을 할 때 팬이 좀 돌긴 하지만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적당한 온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보통 발열이 심하면 노트북의 경우에는 키보드 부분으로 열기가 전달돼서 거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랩탑3 15인치는 전혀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발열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문서 작업에서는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 포토샵도 매우 잘 작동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의 경우에는 화려한 이펙트를 넣지 않는 이상 유튜브 컨텐츠 영상을 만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성능을 보여주었고 스타크래프트2와 같은 3D 게임에서는 그래픽 설정은 높음으로 설정으로 해도 매우 잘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이 큰 화면이 필요하지 않다면 랩탑3 13인치를 구입하시길 권장합니다. 그 편이 가격도 더 싸고 좀 더 컴팩트하면서 좀 더 좋은 성능을 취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알칸타라 커버에서 전달되는 특별한 감성과 촉감은 덤이고요. 하지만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성능을 포기하고 17인치 수준의 놀라운 화면 효율과 쾌적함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랩탑 15인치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정가로 사는 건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데요. 256기가 모델 대략 175만원입니다. 반면 이베이와 같은 경우에는 단순 개봉품을 1000달러에서 1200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저는 운 좋게 베스트바이에서 780달러에 싸게 구입했는데요. 관부가세 포함해서 100만원 정도로 단순 개봉 제품이었지만 거의 새 제품이었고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정말 15인치의 광활한 화면은 한 번 접하면 벗어날 수가 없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쓰면 다른 노트북들은 답답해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셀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